감 다 따셨네. 까치밥만 남아있는 여기는 감밭입니다. 손이 안 닿는다, 먹고 싶은데. 자, 오늘 저기 소개할 곳이 땅입니다. 요 앞쪽으로 전체 다거든.
아, 넓네.
음. 앞쪽으로 전체 다. 땅이 넓습니다.
아, 전망.
음, 전망 좋죠.
진짜 좋다.
일단 공기가 다르지. 바로 차 여기가 산속이긴 한데, 산속인데 여기 바로 옆에 마을입니다. 옆에는 그러니까 산촌 마을처럼, 음, 산촌 마을처럼 마을이 좀 있습니다. 한 대여섯 가구, 아니다, 한 열 가구 안 되는 정도의 조그만한, 근데 마을이 참 이쁜 그런 마을이 있습니다. 자,
공기가 마시니까 시내하고 또 달라.
지금 요쪽에 보이는, 예, 요단 들어가려니 모르, 거의 요쯤 경계로 해서 요 위쪽 산 밑으로 해서 전체 다인 그런 부지입니다. 어, 이게 지금 요 본 땅하고 떨어져서 한 몇 메다 되겠노? 한 이십 미터 바로 옆에 조그만한, 이거 자연못인데, 이거 만든 못이 아니고, 어, 그냥 자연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웅덩이가 있네.
어,
물웅덩이가.
어.
여기 경치가 좋잖아.
뒤에 산이 낮아서 남쪽 햇빛도 잘 들어오고
예. 음, 해 잘 들어오고 산세 좋고, 뭐보다 여기는 공기가 좋네. 여기 왠지 어디 편찮으신 분들 오면 다 나을 것 같은 <laughs> 그런.
요양해도 될 것 같아.
어, 근데 이게 너무 또 혼자서 외딴 데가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밀양 시외부동산 십팔 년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 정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저기 물건이 땅입니다. 땅이 뭐 잘 안 찍는 게, 저희가 땅을 갖고 있는 건 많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는데 찍어, 찍어서 올리니까 잘 안 보시더라고. <laughs> 근데 요거는 지금 온 게 가격이 싸서 왔습니다. 이게 땅이, 자, 개요를 말씀을 드리면 전답이 아니고 야, 산지번이 아니고 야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지증이 필요 없습니다. 어, 도로 접해 있고 건축허가는 크게 문제 없을 걸로 보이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전체가. 전체 계획관리지역이라 이게 땅이 거의 칠백 평이거든요. 칠백구십일 평이라 뭐 몇 집 들어와도 괜찮을 그런 땅입니다. 들어오는 도로는, 아, 아이씨에서는 여기 한 삼십 분 오셔야 됩니다. 삼십 분까지는 안 걸려도 뭐 하여튼 이십, 삼십 분은 오셔야 될 것 같고, 십여 가구 정도가 거주하고 있는 그런 마을이 있습니다. 그 마을 뒤편에 있는 조그만한 밭, 조그맣지 않지 참 큰 밭입니다.
경매 설명 한번 하시죠.
상동면. 네. 설명 다 했는데 아, 가격이 <laughs> 가격이 평당 이십오만 원 안 합니다. 이거 평수가 커서 가격이 그렇게 작진 않은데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아마 이게 밀양에서 이 가격 같으면 밀양이 한 십몇 년 전 가격 정도밖에 안 되는 가격이니까 아마 두세 집 어울러서 하시면 큰 부담 없는 금액도 되고, 혼자 뭐 내 혼자 다 쓰겠다 하시는 분도 다 쓰셔도 됩니다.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 이거 계곡이란 뭐랄 계곡. 계곡인데 물이 정말 깨끗하다 여기. 도롱뇽하고 뭐 개구리 어, 가재 있을 것 같은.
가재 살 것 같은.
이게 요, 마, 요 땅을 뺑 뚫어 가고 있습니다.